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러한 장면에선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살짝 밀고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백이 막아만 준다면 흑도 이렇게 내려 빠져서 뭔가 지금 만들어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자, 이 형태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둬서 백이 백값 쓰고 때려내는 패가 만들어질 것 같긴 한데, 패 없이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면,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두어가는 수도 있어요. 밀고 들어오면 때려내서 살아가게 되고, 또다시 여길 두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단수 치면 물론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이와 같이 때려내는 또다시 패가 만들어지는데 역시나 패를 피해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찔러 들어가는 수로는 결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까지 한 발 더 들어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뛰어들게 되면 백도 막아요. 그리고 단수를 치면 있게 되는데 여기 백이 이미 살아있죠. 단수 치면 때려내서 이곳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 그래서 오히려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뛰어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밀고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곳에 딱 찝는 수가 정답처럼 또 보이실 텐데요. 자, 이곳 찝는 수 어찌 보면 상당히 날카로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도 조금 애매한 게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이거 뛰어 들어가는 건 때려내서 살아가게 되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키워서 뭔가 만들어내는 수는 있습니다. 백이 막아만 준다면 단수 쳐서 촉촉수로 모두 잡을 수 있다. 하지만 백이 이와 같이 늦추는 순간, 자, 이곳을 두면 예를 들어서 이런 데를 때려냈다고 하면 여길 때려내봤자 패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면 역시나 패가 만들어지는데, 이러한 패수순 피해가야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뭔가 정답이 좀 또 잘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뭔가 해결하기 위해서 젖혀가는 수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젖힘수는 백이 그냥 이렇게 먹여치기 하고, 자, 이곳으로 지금 때려내면 단수 쳤을 때, 자, 이곳으로 연결하면 뭔가 이거 크게 사석작전을 통해서 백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드실 텐데요. 이곳을 때려내요. 자, 이거 급소 치중 오면 그냥 이런 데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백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찝어가는 수, 밀고 들어가는 수, 한 칸 뛰는 수, 그 다음에 심지어 뭐 이렇게 젖혀가는 수까지 다 해봤는데 정답이 보이질 않아요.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있습니다. 패를 피해가는 정말 멋진 묘수, 기상천외한 묘수이자 기가 막힌 묘수가 등장하는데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 전혀 여러분들 예상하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 지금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했다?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패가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흑이 여길 하나 뛰어 들어가고요. 그러면 백 입장에선 당연히 이곳을 끊어야 되는데 여길 연결하면 빅으로 이제 백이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흑이 먼저 집을 내는 순간 여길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백이 오히려 먼저 잡혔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잡혔죠. 그것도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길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선 막아가는 수요? 찔러 들어가죠. 막으면 단수 쳐서 백이 너무 쉽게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선 뭔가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요걸 뻗는 순간 너무 쉽게 백이 잡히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정말 최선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흑도 잘 돼야죠. 막았다가는 오히려 백이 집이 나고 흑이 집이 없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흑이 잡혀요. 그러니까 흑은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 백은 막으면 단수당해서 이거 백돌이 잡히니까 여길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다 잡아놓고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얼른 백의 집을 없애야 되겠다 하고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면 백이 살며시 반대쪽으로 밀고 들어와서 이 형태 여러분 보시다시피 빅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가 어디가 됩니까? 막아가는 수예요. 막는 순간 백은 이곳을 둘 수가 없습니다. 백이 모두 잡혔죠. 그래서 흑이 백을 모두 잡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